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은 미래 산업의 쌀이라고 해서 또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국가를 꿈꾸고 있는 이쯤에 용인시 처인구 어, 원삼면과 이동 남사읍에 세계 최대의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용인시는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인시 이동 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무려 이백이십만 평에 삼백육십조 이상이 투자가 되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에 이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있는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는 내년 일월이나 내년에는 착공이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동 남사는 아직까지 지금 보상 단계도 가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동 남사의 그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어떻게 하면 빨리 보상 절차를 끝, 저, 끝내고 착공이 들어갈 것이냐 하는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관건은 토지 보상입니다. 토지 보상, 그리고 주택이 이백이십오 개가 있고 공장이 백여덟 개가 있는데 과연 보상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만약에 보상 도중에 엘에이치가 어, 관-, 공권력을 행사해서 최대한 빨리 수용한다고 하지만은, 어, 원주민들이 반대하고 나선다면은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같이 공사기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여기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부분은, 어, 이동 남사의 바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고요. 이쪽에 이제 그 소부장 단지가 들어서는 것이 바로 여기 이백이십만 평인데 또 여기 짜투리 마냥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면은, 어, 이 안에 살고 있는 그 이주자들을 위해서 이택이라고는 이주자 택지를 만들어서 도합 합쳐서 이백이십만 평인데 이 이백이십만 평이 효율적으로 빠른 시간 내에 공사가 착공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관건은 토지 보상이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오늘 강의 내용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삼성전자와 손을 잡고 용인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속도감 있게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해당 부지의 구십 퍼센트가 사유지라는 겁니다. 토지 보상 문제가 얼마나 빨리 해결되느냐가 바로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의 공사의 관건 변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꿈꾸고 있는 용인시 처인구의 주사가 주, 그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현재 용인시는 전 세계에서 최대 규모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서는 용인은 자, 여기 나와 있는 검은 선으로 구분을 해서 이게 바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왼쪽에는 이동남사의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오른쪽에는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되겠습니다. 용인시와 함께 국토교통부는 내년 삼월 산업단지 승인을 받은 뒤 농지, 그린벨트 등 입지 규제 완화와 예비 타당성 면제 등 적극적인 행정 지원을 통해서 이천이십육 년 말 첫 삽을 뜰 계획이 되겠습니다. 이렇게만 된다고 한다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겠습니다. 사업 시행자인 엘에이치라고는 한국주택공사 엘에이치는 원주민들과 토지 보상 그 사전협의를 진행 중이지만 의견차는 이렇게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서 나와 있다시피, 어, 지도에 보시면은 이게 바로 이동 남사읍입니다. 여기는 이동읍이고요. 사십오 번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은 남사읍인데 여기는 여섯 개의 팹공장이 들어서고요. 자, 여기 왼쪽에는 국내의 소부장 기업 백오십여 개를 유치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 소부장 단지와 대규모적인 여섯 개의 팹공장을 건설하기 위한 이백이십만 평의 이러한 공사가 착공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토지 보상, 또 원주민들과의 토지 보상이 지금 사전에 하루라도 빨리 진행돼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어, 원주민들과 그리고 시행사인 엘에이치 간의 의견 차이는 지금 완전히 벌어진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 안현균 이동읍 주민대책위원장은 몇백 년 몇 대가 살고 있는 원주민들인데 느닷없이 하루아침에 다른 데로 가라는 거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산업단지가 우선은 아니라고 하면서 주민이 우선이라고 하는 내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재용 삼성 회장과 어, 윤석열 대통령은 용인에 삼성반도체 세계 최대의 반도체 단지를 만든다는 겁니다. 이백이십육만 평에 무려 삼백육십조가 들어서는 용인반도체 특례시를 만들겠다는 것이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가 꾸려지는 용인시 남사읍과 이동읍 부지 칠백이십팔만 평방미터 중 무려 구십 퍼센트가, 그러니까 한 육백오십만 평방미터가 개인 사유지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이곳에는 여기, 여기에는 단독주택 이백십일 곳과 공동주택 아홉 곳, 공장도 백여덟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자, 그래서, 어, 해당 부지에 삼성전자가 이천사십칠 년까지 무려 삼백육십조 원을 투입해서 파운드리 반도체 공장 여섯 개 공장을 구축할 계획인데, 또 서쪽으로는, 어, 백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를 구축을 하는 계획인데 자칫 늦어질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원주민들과 지주들과의 토지 보상이 빨리 합의가 돼야 된다는 것인데 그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메카가 될 용인반도체 클러스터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용인 지역의 반도체 클러스터의 토지 수용의 경우에도 당사자 간의 협의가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분쟁이 발생하면은 가격 조정의 시간이 많이 걸리면서 산업단지 조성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분쟁이 발생했던 데가 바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의 고당리, 죽능리, 독성리에 백이십육만 평의 토지 보상을 실시하면서 상당한 기간 동안 이 보상 가격을 가지고 원주민들과 SK하이닉스 간에 밀고 당기는 그러한 그 기간이 엄청나게 소요돼서 이제야말로 보상관계가 다 끝나서 금년 말까지 이 그 토목공사가 완료되면은 내년 상반기서부터 SK하이닉스 반도체의 네 개의 팹 공장 중에 우선적으로 팹 일 기 공장 착공이 들어가겠다는 것인데, 만약에 이동 남사도 이러한 토지 분쟁이 발생이 되면은 가격 조정의 시간이 많이 걸리면서 산업단지 조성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그러한 조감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용인시 원삼면에서 반도체 공장 착공을 앞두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시 지역조합과의 갈등을 빚으면서 필수 인프라 시설이 계획보다 늦게 들어서면서 착공이 미뤄진 바가 있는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도 이러한 토지 보상 관계가 원만한 게 어, 지주들과의 원주민들과의 관계가 원만히 해결이 돼서 하루빨리 서로 서로가 양보를 해서 공장 착공으로 들어가야 되만이 미래 산업이라고 불리우는 반도체 산업이 세계 최대의 우리나라가 반도체 산업에 우뚝 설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기회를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원주민들은 놓치지 마시고 미래 산업의 꿈이라고 하는 이 반도체 산업을 적극적으로 그 지원하면서 하루빨리 보상관계도 끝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부동산투자연구소에서는 어, 용인 원삼 그리고 용인 이동 남사의 반도체 산업을 적극적으로 연구 분석을 하면서 용인시 토지 투자에 여러분들의 많은 그런 관심이 있기를 바라면서 또 그 용인시 그 원, 용인시 원삼 이동 남사의 그 반도체 산업단지 주변에 그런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동 남사의 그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어, 하루빨리 착공이 들어가기 위해서 관건은 여기 나와 있는 토지 보상이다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